네, 다시 이 정도 올려, 올라오고 있고요. 음, 다시 한번 일 계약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쯤에서 처음에 들어갔던 곳에서 일 계약을, 아, 여기가 떨어, 여기를 돌파하면 좀 더 떨어, 네. 이백 틱, 이백 틱 찍고 들어갑니다. 여기가 이백 틱이 나오면 들어가겠습니다. 잠깐 틱, 이백 틱, 오케이. 들어갔고요. 이쯤에서 이제 청산을 좀, 좀 오면 청산을 하면 되는데, 수익으로 청산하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지금 삼십육 분 지나가고 있는데, 어, 방금 한 이 분 사이에 이렇게 쭉 삼백 틱이 뛰었어요. 어, 이쯤에서 다시 영 점 오 계약 진입하고 차트 좀 기다려 볼게요. 이게 단순 그 이제 지표 발표에 따라서 막 영향을 받는데, 원래 이럴 때는, 어, 최대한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은데, 지금 일단 제가 중간 계약에서 물린 경우가 돼버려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쯤에서 진입을 할게요. 음, 네, 지금 영 점 오 계약 계약했던 거 넘었고요. 어, 지금 음, 원래 고점 상승, 상승 추세가 지금 많이 크고, 어, 이쯤에서 다시 한번 영 점 오 계약 들어가겠습니다. 영 점 일삼팔 이공사. 아, 지금 전 고점이 돌파되면은, 어, 이전에 것들이 한 번도 이제 이 지점을 지난 적이 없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사실 장담을 못해요. 그래서 최악으로 이쪽 운동, 이전, 이 선에서, 이 선에서 일 계약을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일 점 일사공칠일 들어가도록 하고, 어, 청산을 이제 지정을 할게요. <laughs> 청산을 지정을 하고, 청산을 빨간색으로 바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청산은 위트 이 점, 위트 이 선, 오 점, 일 차 청산, 일 차 청산하고요. 일 달러는 전저점, 이 선점, 일삼공육팔, 그래서 청산을 하도록 할 거고요. 삼선도 똑같이 일삼공육 일 이 칠 칠 사 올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종료하도록 할게요.
네, 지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봐요. 여기서 쭉 이제 올라가면서 제가, 어, 쭉 들어갔습니다. 쭉 들어갔고요. 지금 요 빨간색 일 점 사삼공삼 이거 보이시죠? 이게 그 언제 들어갔었지? 칠월, 그러니까 유월 이십구일 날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유월 이십구일 날 들어가서 아까 전에 칠월 삼일 날 청산을 한 금액이고요. 오백이십육 달러 지금 이익을 얻었고, 음, 지금 쭉 진행돼 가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하나 더 일 계약을 더 하나 들어갔어요. 여기서 바로. 그래서 지금 이거를 계산을 한번 쭉 하면서, 어, 차차 제가 지금 다 limit 이익 실현을 다 걸어 놨거든요. 지금 추세는 지금 아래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좀 조정되다가 다시 아래 방향으로 나가는 걸로 예상을 하고 그렇게 이제 매매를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약 오, 오 계약, 오 계약이 걸려 있어요. 오 계약. 자, 영 점 오, 일, 이, 삼, 사, 오 점 오, 오 점 오 계약인데 현재 지금 오백삼십이 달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지금 손해 나고 있고 마이너스 구백삼십 달러 정도 지금 손해를 나고 있습니다. 지켜볼게요. 자, 지금 청산했어요. 어, 이쯤에서 청산했고요. 왜냐하면 지금 그 거래량이 이렇게 나왔는데 많이 안 터졌어요. 지금 열 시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 추세대로라면은 이제 다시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, 어, 이렇게 세 개 요 지점 청산했고요. 일 점 일삼 육삼사, 육삼사에서 청산했고요. 아, 지금 하락 추세긴 해서, 어, 좀 몇 개 걸어두고 갈게요. 자, 일삼, 일, 일삼칠공, 일 점 일삼칠공공에서 영 점 오 계약해서 일 점 일삼사공으로 할 거고요. 지정가 셀리밋으로 음, 지금 구백사십 달러 정도 손해인데, 자, 일, 이 점 오, 이 점 오에서 약 사백 틱, 이백 틱, 사백 틱 정도 청산되는 걸로 하고요. 나머지는 쭉 끄는 걸로 해서, 아, 여기 사백 틱, 오백 틱, 오백 틱 잡고 끝나는 걸로 할게요. 일 점 일삼공육팔인데 이것도 일 점 일삼 음, 그래서 다 청산하는 걸로 할게요. 공육팔에서요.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칠월 오일이고요. 다 청산을 했어요. 칠월 오일자로. 자, 저번 녹화 때 여기 오백이십육 이쪽, 여기 이쪽이죠. 손익 받고, 손익 받고, 그 다음, 그 다음 차례차례 백구십오, 이백일, 백오십삼, 백오십, 팔십이, 구십이 다 수익으로 청산하고요. 마지막에 이제 오늘, 오늘 구십이, 백이십팔, 백삼십이 청산하고, 마지막 그 영 점 오 계약 들어갔던 그 지점은 그 마이너스 수익 나고 이렇게 했고요. 어, 지난 이십팔 일부터죠. 이십팔 일이 아니라 이십칠 일부터, 이십칠 일부터 지금 칠월 오일까지 일주일 좀 넘게 이렇게 거래 다 완료했고요. 어, 일단 <laughs> 수익을 크게 봤기 때문에 지금 만 달러 약 두 달 정도 돼가는데, 이제 칠월 십일이 되면은 두 달 정도 되는데, 어, 천만 원, 네, 만 달러 수익을 얻었고, 긴 시간 동안, 어, 매매를 하느라 좀 고생했습니다. 자, 어떻게 됐냐. 개략적으로 하면, 자, 이쯤에서 다 들어갔어요. 쭉 오르던 걸 기다렸다가, 이게 칠월, 유월 삼십일이고, 쭉쭉 내려오는 걸 기다렸다가, 이때쯤 한번 청산하고, 이때쯤 한번 청산하고, 마지막 이때쯤 한번 청산하고 해서 다 끝났고, 지금 방금 이 선, 이 선에 닿아서 다시 이제 반등하는 있는 추세인데, 지금 하방이 너무 세기 때문에 하방으로 갈 겁니다. 자, 다음번 이 선 때 준비했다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